삶은 달걀을 먼저 찾는 사람이 이기는 거죠. 30개 중에 삶은 달걀 5개라고 합니다. A, U, D 앞으로 나오죠. 밍도리 앞으로 나올게요. 여러분들 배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배팅 시간은 10초입니다. 배팅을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를 통해서 선공, 후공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지금 하는 거예요? 자, 시작해 언니. 난 괜찮아. 아니, 미안.
야!
미안해. 언니 어떻게 세게 칠 수가 있어?
날달걀이었고요.
그래, 이런 식으로 감자 상하는 거야. 더 세게.
뭐야?
뭐야? 아니 나 이거 나만 3초잖아.
아, 잠깐만. 게임이 종료되었습니다.
링도리 링도리.
배팅 결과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망했어. 별거 없다.
좋아요.
화산이야? 한 번만 더 하게.
<laughs> 또 어디다 걸었는데? 아, 유디한테 걸었어? 아이, 봅시다 한번. 네, 좋습니다.
왜 이렇게 많이 걸어?
자산의 변화가 어떻게 될런지. 현재 자산의 변화입니다. 밍돌이 여전히 게임 참여자이기 때문에 18만원, 서쫑알이 현재 15만 7천원으로 밍돌이과 함께 상단을 달리고요. A, 유비, B, 쫑알. 유비는 유비가 잘하는 노래를 불러주시고 쫑알이는 쫑알이가 잘하는 댄스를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배팅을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비 어떤 노래?
백지영의 잊지 말아요.
잊지 말아요. 여러분들.
야, 근데 노래 존나 아름다운데 옷 너무 야한 거 아니야?
못 잊긴 하겠다.
잊지 말아요 아니에요?
잊지 말아요.
<laughs> 잊지 말아요.
같은 하늘 다른 곳에 있어도 부디 나를 잊지 말아요.
자, 이번 대결을 통해서 자산의 변화 어떻게 됐을런지. 밍돌이 19만 6천원,
와.
도희가 3만 1천원. 방향키 1, 2, 1, 2로 중심 잡는 게임인데요. A 지안, B 고도반입니다. 총 3번의 기회를 드리고 가장 멀리 가는 친구의 점수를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1 마무리. 지안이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 마음대로 시작해도 되죠?
그럼요. 오오오오 어!
아니 그게 아니라 렉 걸려요 이거.
아유, 뭐 몰라요.
아니 잠시만. 아니 렉이 너무 아니 나 진짜 이거 80m까지 갔었어.
1m.
렉이 진짜 너무 심한데?
마지막 기회입니다. 1m입니다.
아니 언니 그게 아니라 진짜. 아니 86m까지 갔었어.
자,
아니 이거 렉이 얼마나 심하길래 이러는 거야?
1m.
아니 이게 안 되는데? 아니 이게 안 눌려요.
1m.
아니 키보드가 안 눌려.
2m 가면 되잖아, 이년아. 그러면.
아니 이게 안 눌린다니까.
1m. 재대결이기 때문에 한 번씩 계속 돌겠습니다. 한 번의 기회입니다.
뭐야 이거 어떻게 갔어?
9m.
그래도 일단 괜찮다.
고도반.
아니 이거 렉을 이겨?
언니도 제발.
자, 이번에 역배 터집니다, 여러분들. 어?
아니 렉 왜 이렇게 심한 거야?
와, 나 진짜 나 이거 내 사랑. 아, 다행이다. 감사합니다.
드디어 결과가 나왔습니다. 엄청난 반전이 있었습니다. <laughs>
야, 고도반! 꼭 갈 거야.
다 잃었어.
아, 오늘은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진짜 좀만 남은 건가?
야.
야,
좀 모이자고.
콩이랑 흥구기 형 어떤데?
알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면. 아, 다콩! 여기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투표 결과 흥국이의
나이스!
자, 오늘의 1등을 공개하겠습니다. 무려 30만 6천 원을 획득한 밍도리입니다.
처음으로 우승해봅니다, 여러분.
와, 밍도리에게는 30만 원 플러스 50만 원에서 제가 80만 원을 입금하도록 하겠습니다. 80만 원. 최근에 역배퀸 1회 우승자는 밍도리신 걸로. 그래. 이어서 뀨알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공연.
아, 자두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뀨알 한마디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50만.
아이, 형님, 제가 조금
한 번만, 이번엔 딴다니까! 이번엔 딴다니까!